권성동 원내대표가 본인은 헌재 판단에 대해서
예.
음.
승복하겠다고 했잖아요.
예.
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 메시지를 먼저 내야 되고 권성동 원내대 네.
예. 안 내겠죠?
뭐 안 낸다는 거죠.
<laughs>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보다 지금 보수파 진영에 더 영향력이 크다고 인식이 되는 전한길 강사.
예. 예.
전한길 강사 그런 사람들이 승복한다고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요, 저 사람들은 거리에서 선전선동을 통해 가지고
예.
음.
윤석열 대통령 지키자, 헌재 부수자, 그러면 진짜 거기에 좀 세뇌된 몇몇 흥분한 분들은 헌재를 넘어갈 수 있고 사법기관을 침탈할 수가 있고요.
음. 음.
그냥 위험스러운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.
예.
음.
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조금 좀 국민들을 자중시킬 수 있도록 좀 승복 메시지를 내야 되는데 안 그럴 것 같아요.
안 그럴 것 같죠?
근데 저는 진짜 그 너무 암,
예.
위험해요. 위험스러운 사람.
암담하다는 생각이 드는데.
예.